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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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
고마워. 그래, 맞아. 내가 이 개미 왕국의 여왕개미야.
아삭.
<laughs> 그렇게 예의 안 차려도 돼. 그냥 친구처럼 편하게 대해줘. <laughs>
아삭 아삭.
아픈 개미들도 치료해주고 배고픈 어린 개미들한테도 꿀을 나눠주고 넌 은인이나 다름없어.
아삭 아삭.
우리 개미는 내가 알을 낳으면 일개미들이 그 알들을 아래 방으로 옮겨서 정성껏 돌봐줘. 그리고 그 알들이 부화하면 또다시 애벌레의 방으로 옮겨서 먹이도 주고 깨끗하게 몸도 닦아주면서 열심히 키우지. 그러다가 애벌레들이 몸에서 실을 뽑아 고치가 되면 번데기 방으로 옮겨서 온도랑 습도를 맞춰주면 고치를 찍고 새로운 식구 개미가 나와.
아삭 아삭.
<laughs> 내가 너무 재미없는 얘기를 했나?
아삭 아삭.
재밌었다니 다행이네. <laughs> 아, 맞다.
아삭 아삭.
잠깐만.
아삭.
응?
아삭. 아삭 아삭. 아삭 아삭.
아, 저걸 칠교 보석이라고 하는구나.
아삭 아삭.
뭐? 저걸 찾고 있었다고?
아삭 아삭.
<laughs> 잘 됐네. 이젠 네 거야.
아삭.
고마운 친구한테 주는 선물이야. <laughs> 음.
아삭.
<laughs>
아삭. 아삭 아삭. 아삭. 아삭 아삭.
어, 어.
아삭 아삭. 아삭.
<laughs>
아삭 아삭.
잘 가, 친구.